자, 주말이 또 왔네요. 그리고 오시리스도 왔습니다. 하지만 장비 집중 비용이 다음 주에 패치가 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주의는 조금 필요할 수 있어요. 아니면은 이번에 모아서 다음 수요일에 푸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구독은 자유입니다.
이번 주 암상인은 top에 있습니다. Let's go! 자, 경위를 살펴보면은 무기는 소로스 체제입니다. 소로스 이름을 붙였긴 하지만 기본 특성을 아직 못 받는 약간 불쌍한 무기죠. 발사 속도 모드를 360이랑 600 모드로 바꿀 수 있고 쏘면 쏠수록 발사 속도가 빨라집니다. 실내장 위주의 물건이라서 자주 쓰이진 않아요. 방어구로 넘어가면은 헌터는 오르페로스를 가져왔습니다. 공허 활궁을 강화시키는데 덫은 걸린 적을 비례해 최대 반절까지 궁극기 에너지를 회복하고 메비우스는 최대 2번을 쏠 수 있는 것을 3번 쏘게 해줍니다. 스탯은 생존력이 22, 지능이 19로 총합 61로 등장했습니다. 타이탄은 ACD 반사벽을 가져왔습니다. 근접 공격을 때리면 에너지를 모으고 근접으로 얻어맞으면 데미지가 감소하고 에너지를 방출시켜 적에게 체인 라이트닝을 날립니다. 실야장에서 복병으로 쓰이죠. 제가 제일 싫어합니다. 스탯은 지능이 19, 회복력이 15, 생존력이 11로 총합 62로 등장했습니다. 워록은 불사조 프로토콜입니다. 빛샘을 쓰고 그 안에 자신을 포함한 아군이 들어가서 적을 처치하면은 궁극기 에너지를 최대 반절까지 채워줍니다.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처치한 적 숫자에 따라서 궁극기 에너지를 채워줘요. 스탯은 기동성이 18, 의지가 17, 지능이 13, 회복력이 10으로 총합 62로 등장했습니다. 다음은 전설 무기입니다. 리스트를 살펴보면은 태양 자동소총, 청벌의 노래, 물리활, 속삭이는 석판, 전기파동소총, 지한7, 태양융합소총, 데카르트의 좌표, 태양저격총, 이킬러스 저격총, 전기선형융합소총, 타란툴라, 전기보조무기 에도를 가져왔습니다. 주목해볼만한 무기는 자동소총 청벌의 노래가 실야장에서 생각해볼만합니다. 화음을 이용한 데미지 상승이 별로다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생각보다 화음 특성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한국인분들은 뭐 많이 있진 않더라고요. 지한 7. 아, 왜 완자방일까? 에도! 글쎄요. 초기화를 많이 해보셨다면 노리셔도 될 것 같긴 한데 글쎄요. 다음 방어구로 넘어가면은 사냥시즌 황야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타이탄은 모든 방어구가 60 스탯은 넘는데 팔, 몸통, 다리는 생존력 요원으로 쓸만하고 근접 능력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쓸만할 수 있습니다. 거쳐가기 용으로 한번 생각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머리는 총합 스탯이 67? 와, 이거 진짜 높은데요? 근데 스탯 분포도는 살짝 아쉬운 느낌? 워록은 모든 방어구가 60 스탯은 넘는데 팔은 생존력 요원으로, 몸통은 총합 스탯이 준수하지만 기동성이 불편할 수 있고 머리는 극한의 밸런스인데 요즘 이런 방어구는 잘 안 써요. 다리는 총합 스탯이 68이나 되는데 힘이 26이라서 근접 빌드 아니면은 좀 걸러도 될 수 있습니다. 근접 빌드를 하고 싶으면은 전기랑 태양 쪽을 한번 살펴보세요. 헌터는 다리 빼고 60 스탯은 넘는데 팔은 기동성이 28? 헌터면은 기동성 참기 힘들죠. 몸통은 의지랑 회복력이 오케이입니다. 사람에 따라서 진지 피규어이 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지 피규어 쓸 것 같아요. 머리는 총합 스탯이 66? 오늘은 왜 이렇게 스탯이 높지? 기동성 생존력은 10이 넘으니 오케이인데 힘은 약간 그럴 수 있어요. 근접 빌드 생각해 보신다면 상관이 없는데 개인적으로는 잘 안 쓸 것 같아요. 다음은 빛의 저편 경위로 넘어가 봅시다. 매 다른 초탄 사격을 가져왔습니다. 조작성이 많이 낮은데 사거리 확보 장치가 너프된 이후 초탄 사격이 꽤 준수한 특성이라서 생각해 볼만해요. 망자의 이야기는 연명입니다. 연명? PVE에서 쓰기에는 저는 그렇게 추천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하면서 지속 사격하는 것은 좋은데 저는 추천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시리스의 시험으로 넘어가면은 평범하게 진행이 됩니다. 평범하죠. 맵은 제블린 4에서 진행이 되고 이번 숙련자 무기는 산탄총입니다. 납탄 산탄총인데 쓰시나요? 저는 이것에 죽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왜 죽어본 적이 없냐고요? 오시리스의 시험을 안 해가지고 파밍하지 못했습니다. 미안해요. 그리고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좋은 주말 되세요.